일 번. 야, 이거. 안녕하십니까. 일격 나이트호크 진행자 여정훈 인사드리겠습니다. 자, 오늘은요, 제가 그 운영하고 있는 매장 근처에 한 뭐 십 분 거리에 가까운 저수지, 전북권에 있는 대형 저수지를 찾았습니다. 어, 이곳은 사실상 제가 촬영 일정을 지난주로 잡았었는데요. 그때 한 이백 밀리미터 가까이 폭우가 내리는 바람에 어, 그때 일정이 좀 늦춰서 가을 시즌 맞아서 들어오게 됐습니다. 전북권을 대표하는 한방터 중에 한 곳이기도 한데요. 그동안 사실은 뭐 수위 변동이 올해는 워낙 심하고 이래서 좀 일정을 맞추기 쉽지 않았는데, 어느 정도 만수해서 지금 한 칠십 퍼센트대까지 이렇게 물을 좀 빼서 편한 자리가 나와서 자리하게 됐습니다. 아, 이곳은 이렇게 보시다시피 왼쪽에 연들이 산재해 있고, 어, 이 중앙이나 우측 부분에 전부 마름이 덮여 있었는데요. 제가 오전에 와서 한 두 시간 가까이 구멍 작업을 해서 좀 벌리, 벌리고 따내고 해서 이렇게 오늘 한 열두 대 정도 들어가서 찌가 쓸 수 있는 이렇게 좀 작업을 해놓은 상태입니다. 뭐 작업을 하면서도 계속 좀 눈에 거슬렸던 거는 지금 보시다시피 이번에 만수가 되면서 물이 빠지면서 상류 쪽에서 이 쓰레기들이 좀 많이 떠내려 왔는데요. 제가 도선용 보트라도 있으면 들어가서 좀 건지고 싶을 정도로 좀 쓰레기가 많은데요. 여기서 또 물이 좀 차기 시작하면 연안으로 또 쓰레기가 나오면, 어, 그런 것도 이제 좀 수거 좀 하고 해야 되겠습니다. 와서도 제가 이제 뭐 피티나 스티로폴 같은 걸 좀 걷어내긴 했는데, 뭐 그 이상 손이 안 닿는 곳은 뭐, 뭐 방법이 없어서 뭐 낚시 자체 그냥 진행을 해, 하도록 하겠습니다. 뭐 다행히 좌측 우측에 나무들이 좀 있어서 그늘이 좀 지는데, 뒤쪽에서 좀 해가 좀 따가워서 그리고 파라솔 설치를 안 할 수가 없네요.
아직 한낮의 햇살은 제법 따사롭지만 가을로 접어들면서 공기는 제법 상쾌합니다. 다양한 수초들이 빼곡하게 자라있는 오늘 포인트는 터가 센 대형 저수지입니다.
오늘은 이제 본의 아니게 이제 수초 제거기에 닿는 그 사이즈만큼만 작업이 가능해서, 어, 뭐 제일 긴 데는 정중앙에 삼십팔 대, 그리고 이제 이사서부터 삼십팔 대까지 전체적으로 좀 오늘 많이 짧은 편으로 이렇게 편성을 했는데요. 어, 뭐 포인트 여건상, 그리고 또 좌우측은 또 나무들이 산재했기 때문에 중앙 부분 위주로 작업을 해서 이렇게 열두 대 편성을 했습니다. 예, 좌우측 뭐 이 연안 쪽은 메다 삼십 정도 수심이 나오고 있는데요. 거기서 이제 상곡 중앙으로 나가면서 상곡대에서부터 전체적인 수심은 이 미터에서 이 미터 이십까지, 예, 그 정도 평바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어, 여긴 저수지가 큰 대형 저수지인데 불구하고 생긴 모양새가 이 기역자로 제방에서 쭉 올라오면서 기역자로 한번 꺾이는 이런 형태인데요. 꺾어지는 그 커브 라인에 뭐 쓰레기만 없으면 전체적인 뭐 풍광도 그렇고 괜찮은 곳이긴 한데, 이제 초저녁까지는 아무래도 건너편 쪽에 국도가 있어서 좀 화물차 통행 때문에 약간 차 소리가 좀 날 수도 있습니다. 근데 심야 시간대가 되면은 거의 교통량이 없는 곳이기 때문에 그때서부터는 조금 더 이제 차분하게 낚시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음, 제가 이제 이, 유난히 이런 포인트를 좋아하는 이유는 특히 이 수초군이 서로 틀린 것들이 같이 이렇게 뭉쳐 있는 곳. 그러니까 여기, 예를 들면 여기는 뭐 왼쪽에 연이 있고 마름이 있고 그 경계 라인, 뭐 우측은 이제 마름이랑 부레옥잠이 좀 같이 섞여 있는데요. 음, 사실은 뭐 연안 쪽으로도 붙이고 싶은데 붙이고 하려면 이쪽 나무를 가지들을 또 쳐내야 되기 때문에 나무까지는 손 안 대고 최대한 캐스팅 가능한 정도로만 나무 끝자락선에 맞춰서 그렇게 우측도 짧은 데 한 대를 편성을 했습니다. 어, 여기는 뭐 블루길이나 배스가 있는 외래 어종터인데요. 배스보다는 블루길 개체수가 워낙 많아서 지금 이제 대표성하면서 군데군데 이제 옥수수를 달아놨는데, 들어가면 뭐 한 오 분이 채 지나지 않은 상태에서 찌를 갖고 노는 그런 모습 목격이 되는데요. 이게 블루길이 어느 정도 초저녁에 움직여주고, 그리고 또 이제 늦은 시간이 될수록 붕어가 좀 따라붙는, 아예 블루길 입질조차 없을 때는 붕어 얼굴도 보기가 쉽지가 않은 곳이거든요. 그래서 사실은 좀 귀찮고 힘들어도 블루길이 움직여주면 오히려 붕어에 대한 기대감은 좀 높아지는 곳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한 삼, 사 년만 전만 해도 잔씨알이 거의 없는, 나오게 되면 다 허리급 위주 이상의 대물터였는데, 한 이, 삼 년부터는 뭐 그전에 뭐 치어 방류한 것 때문에 뭐 그런 영향일 수 있는데, 뭐 때로는 뭐 일곱 치, 여덟 치, 아홉 치 이런 잔씨알도 근래에 들어서 좀 곧잘 나온다고 합니다. 블루길 성화가 워낙 심하다 보니까 이 글루텐보다는 약간 딱딱한 옥수수를 넣어서 반응을 보고요. 그리고 이제 블루길이 있다고 하더라도 제 경험상 여기서는 또 지렁이로 또 재미 본 적도 몇 번 있기 때문에 지렁이도 준비해 왔으니까 초저녁까지는 옥수수 진행을 해보고, 그냥 완전히 뭐 아홉 시 이후나 좀 심한 시간이 다가오는 시간대에서는 패턴을 보고 이제 지렁이도 좀 공략을 해볼 생각입니다.
이곳은 블루길의 개체수가 상당한 저수지라서 낚시가 꽤나 번거로운 곳입니다. 그리고 붕어와 블루길의 활성도가 비슷한 경향을 보이는 점이 특이합니다.
낮에는 이렇게 뭐 옥수수에도 블루길 성화가 워낙 심해서요. 어, 뭐 이 미끼에 상관없이 그냥 블루길 성화가 좀 초저녁에는 많이 심할 줄 알았는데, 지금 옥수수를 전체적으로 껴놓고 한 시간 정도 이렇게 추이를 보니까 그 낮보다는 블루길 성화가 좀 줄어든 것 같아서 지금 한 네 대 정도는 제가 지렁이로 이제 교체를 해서 탐색전처럼 그렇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. 근데 이 초저녁 해가 떨어지면서부터 블루길이 지금 빠져나가는지, 음, 사실상 옥수수도 뭐 바로바로 덤비고 했기 때문에 지렁이 미끼를 교환했을 때는 지렁이에도 바로바로 그런, 어, 찌를 갖고 노는 그런 현상이 있어야 되는데, 뭐 생각보다 지금 블루길 성화가 없는 편입니다.
한편으로 뭐 다행스럽기도 하지만 또 한편으로는 제 경험상 부르길이 많이 설치면서 붕어가 또 따라 들어오고 뭐 이런 경험들이 많은데, 생각보다 일찍 부르길이 빠져나가면서 아직까지 뭐 제대로 된 붕어 입질은 지금 받지 못하고 있는 상태입니다. 어, 근데 지금 뭐 건너편 국도에 차량도 조금씩 줄어들기 시작하면서 조금은 이제 조용해졌고, 어, 다만 제가 아까 오늘 바람이 최대 풍속이 뭐 저녁 때 이 미터권이었는데 지금 좀 삼 미터권으로 좀 넘어가면서 지금 초저녁 바람이 불면서 음, 마름 작업을 나름대로 해놓긴 해놨는데, 얹어놓고 이렇게 쓸 만큼은 해놨는데 좀 아직 조금씩 바람이 강하다 보니까 조금씩 전체적으로 좀 밀리는 현상이 있습니다. 근데 뭐 또 아홉 시 넘어가면서부터 또 예보상으로는 바람이 안 잡혀 있으니까 뭐 예보만 맞아 떨어지면 바람 때문에 뭐 낚시하는 게 뭐 크게 지장은 없을 것 같고요. 어차피 초저녁보다는 새벽 낚시를 좀 기대를 하면서 오늘 세팅을 했는데요. 어, 그래도 부르길이 좀 일찍 빠져나가는 것 같으니까 뭐 열 시, 열한 시쯤에 요 전에 붕어 입질 한 번 정도 받을지 않을까 좀 예상을 해봅니다. 네, 그리고 여기가 이제 뭐 생각지 않게 바람이 조금 거세지긴 했는데, 어, 뒤, 뒤, 바로 뒤쪽도 산이 막아주고 있고, 이게 또 중간인데 좌측 우측에도 좀 바람을 막을 수 있는 그런 지형이라 뭐 정면에서 뭐 삼 미터, 오 미터 이렇게 막 커지지만 않으면 낚시하는데 뭐 바람 영향 크게 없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뭐 아홉 시 이후에는 그나마도 바람이 원래 안 잡혀 있다고 좀 예보가 잡혀 있으니까 뭐 그렇게 믿고, 또 뭐 예보가 틀려서 바람이 뭐 계속 분다고 해도 뭐 그 와중에도 뭐 바람이랑 입질이랑 크게 상관은 없으니까 저 세팅했던 그 마음대로 그 기대감 갖고, 예, 좀 진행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
낮 동안은 블루길의 반응이 빈번했지만 어둠이 내리면서 완전히 잠잠해졌습니다. 블루길들이 빠져나간 것인지 지렁이 미끼에도 별 반응이 없어 조금은 걱정됩니다.
오,
피곤함을 달래기 위해 잠시 차를 마시고 돌아온 사이 무언가가 찌를 가져갔습니다. 입질의 주인공을 확인하려고 조심스럽게 줄을 당겨보지만 갈무리가 쉽지 않습니다.
빠졌네. 사이즈 컸는데. 예, 잠깐 차 한잔 마시고 쉬고 들어왔는데요. 맨 우측에 그 상공대가 어, 이제 자동방처럼 마름을 감아놨습니다. 그래서 뭐 떨어졌을 거라고 생각하고 살짝 당겨 보니까 그, 그 붕어의 이렇게 요동이 좀 느껴졌는데, 그래서 살살 줄 잡고 당기다가 여기 지금 거의 다 와서 여기 이제 떨어져 나갔습니다. 근데 그 빼면서 얼굴을 잠깐 봤는데 한 어쨌건 위상이긴 한데 뭐 삼십 한 허리급은 안 되는 것 같고요. 그 정도 사이즈가 우측에서 연안 쪽으로 살짝 박아놨는데 마름이 워낙 많이 감겨 있어서 어떻게 빼보려고 줄 갖고 당겼는데 다 와서 떨어지고 마네요.
그렇게 기다려도 반응이 없더니 하필이면 잠시 자리를 비운 사이에 생긴 일입니다. 붕어의 얼굴을 봤을 정도로 가까이 왔지만 바늘이 빠져 더욱 아쉽습니다.
일 번. 야, 이거 나무까지 걸리겠네, 잘못하면.
지금 미끼를 다 갈아주면서 마지막 우측대에 갈아주고 이렇게 보는데 좌측 그 연밭 쪽에서 연잎 밑으로 이렇게 빨고 들어가는 입질이 있어서 채봤는데 뭐 한 삼십일 이 정도 월척 조금 넘어가는 사이즈가 하나 나왔습니다. 어, 생각보다 크질 않네요. 그러니까 꽉 찬 아홉 시 이십구 점 오 정도 이렇게 나오네요. 월척급이 안 되네요. 생각했던 대로 해가 뜨기 직전부터 지금 첫 입질이 들어오긴 했는데, 어, 어제 뭐 초저녁에는 뭐 거의 결과가 없이 시간을 보냈는데, 다행히 그래도 또 예상대로 아침 시작되기 직전에 이렇게 입질이 붙어줘서, 음, 앞으로 한 세네 시간 정도 해가 많이 퍼지고 난 다음에 한두 시간 정도 해서 그렇게 좀 입질이 올 것 같습니다. 저는 사실 중앙 쪽에 좀 입질이 들어올 거라고 예상을 했는데, 왼쪽은 우리가 쉽게 말하면 보험 들듯이 그냥 연밭 쪽에 짧은데 이사대 하나 던져놨는데, 거기서 이제 수심도 낮고 좀 하다 보니까 바로 그냥 연잎 밑으로 빨고 들어가는 거 챔질해서 그 다행히 붕어 얼굴을 봤습니다.
어둠의 끝자락에서 첫 붕어와 만날 수 있었던 것은 행운이었는지도 모릅니다. 붕어에 이어 블루길도 모습을 보였기에 좀 더 활발한 움직임을 기대해 봅니다.
뭐냐, 블루길 같았는데. 오, 이렇게 힘을 써.
아, 잔챙이가 점프를 뛰면서 잔쌀 붕어네. 이제 해는 떠올랐는데 날이 흐려서 뭐 햇살은 퍼지지 않은, 않은 그런 상태입니다. 근데 지금 주황 부분에서 거의 뭐 부르기 입질 하듯이 그냥 톡톡톡톡 치다가 옆으로 끄는 걸 챘는데 살짝 점프하면서 이제 마름을 감았어요. 그래서 얼핏 보면서 그냥 찌놀림도 그렇고 부르기라고 생각을 했는데 마름 걷어내고 보니까 뭐 한 여섯 일곱 치 붕어가 한 마리 나오네요. 뭐 예상대로 아침 시간대에 벌써 또 입질을 받을 거라 예상을 해서 좀 전에 뭐 아홉 시급도 한 마리 나오긴 했는데 뭐 그래도 뭐 예, 두 번째 입질이긴 한데 사이즈가 많이 아쉽네요. 바로 방생하고 아침 오전에 지금 입질이 뭐 씨알에 상관없이 들어오고 있는 것 같으니까 마저 좀 집중해서 낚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사실은 뭐 좀 좋은 붕어들이 나오는 그 대물터인데도 불구하고 사실상 뭐 잔씨알 이렇게 한 두 마리로 이제 마감을 하게 됐습니다. 점점 가을이 무르익으면서 이제 대물 시즌이 시작이 됐는데 불구하고 참 유난히 낚시를 뭐 사십 년 가까이 하면서 올해가 유난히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. 뭐 초저녁 입질 보기도 워낙 힘들고 작년에 비해서도 뭐 조과가 많이 떨어지는 편이고요.
뭐 정확한 이유는 알 수는 없지만 오늘도 뭐 나름 열심히 집중해서 했는데도 불구하고 원하는 붕어를 만나보지를 못했습니다. 이제 뭐 다가오는 다음 촬영에는 조금 더 신중히 장소 선택을 해서 또, 또 다른 물가에서 찾아뵙도록 하고요. 오늘 낚시는 음, 여기서 이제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자분들께 감사한 마음 전하면서 오늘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